연승아, 일로 와. 연승아, 일로 와.
왔다, 왔다.
왜 차갑냐?
윤섭이 이제 여기서 보니까 덩치가 좋네, 의외로.
화이팅!
뭐 잘한 건 없잖아, 지금.
나이스 서브!
아, 이거!
자, 10코트, 10코트, 60대부 본선 8강, 일산, 나이스. 60대부, 일산, 나이스. 10코트로 빨리 가세요, 10코트.
이거 3세트지?
자, 10코트 심판님은 시간 체크 들어가세요. 60대부, 일산팀, 나이스팀, 10코트로 속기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형님, 스피커 앞에서 시끄럽다 못해요.
나이스!
아. 나이스 서브! 뭐야, 이거?
자, 60대부 나소팀 어디 있어요? 60대부 나소! 60대부 나소팀 어디 있습니까? 1코트로 빨리 가세요, 1코트!
아, 나이스!
꺾었다! 됐다, 됐다. 그렇지.
아, 멋쟁이. 그거 나오라 그래. 저쪽에 저 사람 누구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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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긴장이 안 된다. 아, 시끄러워서?
미안합니다.
자, 나소팀 1코트로 빨리 가세요.
이렇게 마음에 부담감 없이.
나이스 서브! 아유, 씨.
일부러 저렇게 한 거야?
아까도 그러더니. 나이스!
오, 왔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영준이 형.
나이스!
빈터야, 이거.
아,
아, 나이스!
삐루. 베이다.
아, 이쁘다! 아,
어떻게 한다고?
에!
자, 코트 배정합니다. 코트 배정합니다. 50대 2부 결승, 50대 2부 결승, 퍼펙트 홍 덕양, 퍼펙트 홍 덕양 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코트 배정합니다. 50대 2부 결승, 퍼펙트 홍 덕양, 퍼펙트 홍 덕양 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다시 한번 코트 배정합니다. 2코트입니다. 2코트 50대 2부 결승, 퍼펙트 홍 덕양, 퍼펙트 홍 덕양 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 서브를 배우자, 우리.
좀 나가라 그래, 저쪽에 좀 나가라 그래.
됐어.
모두 그래도 이 뚫님이라고도 얘기들을 하네.
내가 가야 되나? 아, 이거 너무 멀잖아.
50대 2부 결승 퍼펙트 홍팀 덕양팀, 덕양팀 어디 계세요?
해야 돼! 제가 제일 실수를 좀 하더라고. 아까 보니까.
많이 좋아졌습니다.
누가?
저쪽에.
훈이? 아, 서브 좋아.
야, 멋지.
아, 용관인 줄.
나도 용관인 줄 알았어.
전염됐나 보다.
어우야. <laughs> 봤니?
아, 나이스.
가자, 여기서 뭐해?
어? 시상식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가. 아, 서열선이 받아온대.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아이고, 미안해.
이런 걸 안 받으면 뭘 받아?
아! 한 개만 더 올라가면 좀 여유 있게 가겠는데.
야, 인섭이가 안 뚫린다. 뚫려야 되는데 수비가 빵빵하니까 안 뚫리네.
엄청 빵빵하리야, 쟤들이.
안녕하세요.
나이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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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왜 안 오는 거요?
아, 서브 좋아.
꺾어라.
어! 어우.
네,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까비, 까비.
교체해야 되지 않아, 저 정도면? 교체해야 되지 않아? 어?
나이스, 있어.
나이스!
자, 코트 배정합니다. 5코트입니다. 5코트.
안 뚫리네.
40대 2부 결승 JS 하나로 고봉, JS 하나로 고봉 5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JS 하나로 팀 어디 계세요? 고봉팀. 40대 2부 고봉팀. 고봉 어디 계세요? 40대 2부 고봉.
와!
5코트로 합니다. 5코트. 5코트로 나오세요.
몇 대 몇이야? 어? 몇 대 몇이야?
11대 8.
아까비, 아까비.
11대 9, 11대 9. 야야야야, 이거 그러면 안 돼. 거기 그러면 안 돼.
나이스! 야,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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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가자, 가자.
어?
나이스야.
어, 나이스. 와!
12대 9에서 13대 9.
와! 아웃, 아웃, 아웃.
아직 안 되네.
아예 용반이가 올라와가지고.
여기까지가 끝이군요.
용만이랑 해서 재밌었다.
몇이야?
네.
셋 포인트. 셋 포인트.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와! 네!
민수 형 잘한다!
좀 힘들어해, 민수가. 요즘 운동을 좀 많이 안 했지, 그지?
자, 집행부 저 6코트하고 7코트 철거해주세요.
어다다!
6, 7코트 철거. 6코트하고 7코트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거지 아래 6쿼터, 7쿼터. 설거지! 50대 2는 어디가 운동했어? 하고 있네, 저기. 저희가 압도적으로 이기네. 굉장히 압도적으로 이기네.
아니, 이 양반 물어봐. 나이 몇인가?
60 된 것 같은데.
한 50 초반인 것 같은데.
머리가 백발이라서?
음.
아!
이거 우리 이기면 가는 거야?
어, 가야지. 긴장이 안 되시죠? 긴장이 돼도 안 되시죠?
우리 믿음으로 승리해야지, 믿음으로. 불안감은 떨쳐, 이제.
어서! 어서네!
아, 우리 팀이 참 얍삽.
여기 빠져야 되는데 선수 교체 시키니 좀 많이.
나이스! 아, 수영이 멋지?
최강.
손에 샀다고. 손 들었어.
애기요. 오, 씨.
야, 공이야, 오늘 공 니한테만 온다. 희한하게.
미쳤나봐.
오늘 하루 종일 니한테만 공이 온다.
이거 너 내 뒤에서가 있어, 그냥.
어?
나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안 오네.
어?
나도.
아.
아니요.
와, 다들 막, 구불 다녀, 구불 다녀.
그러니까. 아, 설비선 노인네 있어. 공을 팡 쳐가지고.
길게 나보다 인터뷰 네, 그죠? 고양시 최고 선수, 최고 선수.
너무
3대3.
좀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아!
와, 다들 막 구불러 다녀, 구불러 다녀.
다 굴러다녀.
그러니까.
부럽다, 부러워. 아.
아, 복권하네?
굴러다녀도 다 제자리 간다.
아, 머리 고향에 가니까, 태안 가니까,
우리는 구부러면 다쳐요. 어디가 부러져도 부러져요.
우리가 못 일어나잖아.
<laughs> 어디가 부러져도 부러져요.
복권을 갔다가, 아, 일산 갔다, 일산 사시는 분이, 그쪽, 충남 어디에 있다가, 주말마다 토요일 날 와서 여기 체육관에, 태안 체육관에 선발하더라고요. 거기 전화를 대였었구만. 아주 굵은 같이 아, 해미 쪽에
나이스!
아, 그래서 이렇게 진짜 말라니까. 이제는 50대가 좀 못 되니까. 나 50대에서 어떻게 단체로 한번 어디 갔다 와서 또 틀려가지고
5대5야? 아, 네.
몇 대 몇이야? 5대5? 우리가 이런 거 많이 해요. 뭔가 산만해. 세 만나가면 뭔가 우왕좌왕하고.
오, 나이스!
코트 배정합니다. 코트 배정합니다. 60대부 본선 4강 명랑청 어울림, 명랑청 어울림 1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코트 배정합니다. 1코트입니다. 60대부 본선 4강 명랑청 어울림, 명랑청 어울림 1코트로 속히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명랑청 팀 어디 계세요? 손 들어보세요. 명랑 어울림팀 60대부 어울림팀 어디 계세요? 60대부 어울림 1코트 1코트.
나이스!
왜?
아야, 소리가 났는데 왜 그래? 자수하라 그래.
이거 갖다 드립니까요? <laughs> 예.
여기서 봤을 텐데?
네?
보니까 뭐야?
아, 영상 찍혔다고요.
아, 그 반대 보면 되지.
경기 진행석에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9코트, 10코트, 11코트 모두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자, 고양시 족구협회 집행부님께서는 9코트, 10코트, 11코트 모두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판들 안 남아요. 일반 결승인데 라인 심어 다시 해야 될 거예요.
아, 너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몇 대 몇이에요?
7대6.
76, 76.
7대6?
어, 하나 졌어.
지고 있는데 여유 있어.
나이스!
저 공이 바뀌었나 봐요. 오돌도돌해. <laughs> 처음 만져봤어.
돌덩어리 같지?
아니, 이거 표면이. 어떻게 표면이 오돌도돌.
맞아. 그러네. 공이.
뭔가 이유는 있을 거야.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이번 건 아웃이잖아.
조용히 해.
아니, 내가 얘기한 것도 아까 안 있잖아, 인인데. 아까 건 인이고. 그렇죠?
그 신발이.
아우, 허벅지 땡겨. 아우. 방금 들어온 거 아니었어요? 아웃이었어요?
이건 아웃.
심판 판단 못한 것 같은데. <laughs> 인섭이가 아웃.
한번 못 봤지? 막 이래갖고 그래.
그러니까.
아, 창현이.
가봤다.
나이스.
역전이야?
동점.
동점이야?
동점이라고? 그래? 저거에 속수무책이야, 내가 보니까. 강한 게 있으니까, 그지?
참 몸이 야리해갖고.
나오다!
역전.
두 개.
9대 10. 하나.
저 어떻게 저리 넣냐?
왜 안 나왔어?
아유!
아, 어?
결정적인 실수다.
아깝다.
수룡아, 어째 러브를 계속 쟤는 지금 네트를 살짝 건드리면 넘어가는지 기가 막히지?
공이 낮으니까 지금 낮으니까.
왜 축구 맨날 만날 때 무슨 오늘 같은 날도 만나는 지랄이야.
요번에,
찬스 왔다.
찬스, 찬스, 찬스!
찬스 왔다.
가자! 아! 박수!
12.
12대.
9, 92.
아, 이게 떨어져, 너가.
아, 이거 봐.
자, 코트 배정합니다. 60대부 본선 4강 일산 신도, 일산 신도 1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60대부 일산팀 어디 계세요?
아니, 저렇게 더
60대부 일산 신도팀 12코트에서 바로 경기 진행합니다.
오! 좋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굿이야. 맞다. 가자.
와! 얘들아 굴러다닌대잖아.
촬영하는구나. <laughs>
저기 사진 한번 찍어, 사진 한번. 너 언제 할 거야, 그거?
아이, 서구야. 아, 또 와. 또 왔어.
야, 수영이! 야! 이야! 봐라, 수영이!
와, nice, nice.
아, good이야! 아! 아!
팬 서비스 한번 해주네.
수고했어요.
와!
16대 12. 13대 11?
와!
됐다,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일어날
으쌰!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게임 포인트!
3코트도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3코트 철거해 주시기 바랍니다.